아, 배고프다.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기름진 거 먹으면서 이렇게 제로콕으로. <laughs> 아, 오늘은 아보카도 버거와
베이컨 치즈버거.
빨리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laughs> 빨리. 저 이번 주에 거의 내내 잠도 잘 못 자고 지금 이틀 연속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일하느라고?
뭐 바쁜 티를 내려는 건 아닌데, 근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형이랑 저녁 먹으면서 유튜브를 찍는 걸 보면 신기하기도 해.
유튜브가,
윤학계?
넌 유튜브 왜 해?
갑자기 훅 들어오는 질문인데요.
아니, 나 궁금해서 요새 우리도 막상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맞아요. 저도 처음에는 뭐 특별한 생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재밌을 것 같아서 한 면도 있는데, 네, 하면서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음. 네.
물론 이제 내 본캐로서의 변호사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정말 많이 투입할 수는 없지만 어떤 상황이 생기면 아, 이런 거를 주제로 한번 얘기해봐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래서 형한테 그럴 때 카톡 보내잖아요.
음. 이번에 이거 한번 얘기해볼까요?
<laughs> 형은 왜 해요?
<laughs> 음, 왜 하지? 외로웠어. <laughs> 아, 근데 그게 뭐 우스갯소리긴 한데 또 어떻게 보면은 본질에 가까운 말인 것 같기도 한 게 어떤 식으로의 그 소통의 창구잖아, 우리한테.
맞아.
여기 뭐 누가 딱 이렇게 앉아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누가 앉아서 같이 듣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니까 회사에 막 새벽에 남아서 막 이렇게 혼자의 시간에 막 빠지기 쉬운데 잠깐 밥 먹을 때 시간 내서 이렇게 하는 게 connected 되어 있다는 그런 느낌?
근데 왜 굉장히 부정적인 어감을 가지면서도 많은 사람한테 해당되는 단어가 관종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네, 어.
사실 뭐 유튜브 한다 그러고 하다못해 인스타를 한다고만 해도 그런 것들을 관종짓이다라고 딱 규정짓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있지, 있지.
근데 틀린 말 아닐 수도 있지. 그게 결국은 내가 무대 만들어서 무대에 나를 한번 올려보는 거잖아.
음,
그게 어떻게 보면 뭐 나쁘게 말하면 관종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의 약간 자존감을 조금 회복하게 되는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막 심하게 가면은 부정적인 의미의 관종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음. 우리는 심하진 않잖아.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현실을 딱 붙잡고 <laughs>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부캐를 가져보니까 그 외로움이 좀 해소되셨어요?
나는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사람의 정체성이라는 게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뭐 누구의 형이고 누구의 아들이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체성들이 있을 텐데 일을 하는 순간부터 내가 변호사로서의 정체성이 나한테서 너무 커져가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나의 삼십 대의 정체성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변호사인 건데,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시작했을 때는 권상욱 변호사라고 나를 소개하는 게 되게 어색했어.
음. 직업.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이제 당연하게 돼버렸는데 그 정도로 이제 그게 내 정체성의 큰 부분이 된 거지.
음. 스스로를 그렇게 소개하는 경우가 워낙 또 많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근데 따지고 보면 내 정체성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하나일 뿐인데 그게 뭐 유독 혼자서 막 너무 큰 자리를 차지하는 게 마음에 안 드는, 이걸 좀 시정해야겠다는 그런 욕구도 있었고.
음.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화일지 뭐 좀 드시면서 들으세요.
아, 네.
<laughs> 아직 햄버거가 원형을 유지하고 있네.
<laughs> 너무 재미.
그 원래 본캐의 생활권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의심을 하잖아요. 얘는 부캐가 있으니까 본캐로서의 역할을 되게 소홀히 할 거다라는 의심이나 의혹을 가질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되는 거가 싫은 거죠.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회사에서 눈치 보이고, 너 회사 일도 똑바로 안 하면서 밤에 유튜브 찍는 거야? 이런 얘기를 듣는 게 싫으니까 그게 좀 우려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좀 우스운 사람이 되는 거, 아까 말한 것처럼 관종 같은 것도 있고, 뭐 예를 들면 그래서 유튜브 한다며?
음.
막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게 어감이 되게 미묘하잖아.
음.
그런 것들이 그걸 막는 것 같아. 본캐가 부캐를 이렇게 막는 거지. 부캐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음. 그러니까 밸런스 붕괴가 되는 경우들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본인이 알고 있잖아. 내가 지금 밸런스를 잡고 있는지 아닌지.
음.
근데 뭐 우리 같은 경우에 물론 이 유튜브가 뭐 아직 미약하니까 <laughs> 뭐 그냥 딱 밥 먹을 때 잠깐 정해서 하는 이게 뭐 우리한테 주는 효용에 비해서는 비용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뭐 본캐를 위협하는 수준도 아닌 것 같고.
거기서 효용이라고 하시면은 정신적인 만족감? 변호사로서 내지는 회사원으로서 내가 같은 스트레스에서 떨어져 나와서 다른 삶을 한번 살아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어차피 태어나서 한번 사는 건데 각자가 갖고 있던 원래의 역할이나 아니면 뭐 본캐가 됐든 부캐가 됐든 그 각 역할을 그렇게 소홀히 하지만 않는다면 인생을 좀 더 더블로 살아보는 거라서, 음, 예를 들어서 백 년을 산다 그러면 백 년까지 살고 싶진 않지만 솔직히 말해서 백, 그러니까 이백 년을 사는 개념이 되는 거지.
두 배로 윤택하게 이백 년이 되는 건가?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가 좀 정립해 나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이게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한 정립을 해 나가게 되는 그런 것, 남들이 주입하는 가치관이나 남들이 주입하는 직업관이 아니라 내가 좋은 걸 찾아가게 되려면은 부캐를 가져보는 방법밖에 없죠, 사실.
음, 맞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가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애를 낳았을 때 자기 이름을 잃는다고 하잖아. 누구누구 엄마가 돼서 그걸로 이제 자기 여생을 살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각자의 정체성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에 너무 매몰돼서 그게 본캐가 너무 커져버리면 나머지 정체성들 다 그냥 말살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것 같은데, 우리한테도 사실은 그런 식으로 변호사라는 정체성이 싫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의 엄마라는 게 싫지는 않겠지.
아, 아, 아. 자기 이름을 잃어버리고. 음, 맞아.
근데 그게 또 그것만이 내 인생이 되는 게 나한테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는데 어떤 면에서 불가역적이니까 그 부캐를 가짐으로써 내 정체성을 어떤 방식으로든 좀 지켜내고 다른 정체성도 내가 뭘 진짜로 원하는지 그런 것도 좀 계속 고민해 볼 수 있는 창구를 열어놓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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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햄버거 먹다 진지하게
그러니까 너가 <laughs> 근데 말할 땐 지금 계속 못 먹는 거 알지?
부캐가 허기를 앞, 앞지를 정도로.
이런 일이 흔치 않은데.
그래서 형은 남들이 상호가 유튜브 하니까 어때? 뭐 그러면은 다른 거 해보는 거 완전 추천 이래요?
근데 나는 해보는 건 무조건 추천이야.
음.
그래도 우리도 지금 부캐를 유튜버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요새 되게 사실 부캐가 되게 많잖아.
음.
뭐 예컨대 이제 연예인들도 막 뭐 트로트 가수로 나와서 이제 다른 이름으로 뭐 활동을 하기도 하고, 또 기업들도 보면은 곰표 시멘트인데 뭐 나투집을 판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음, 음, 음. 맞아, 맞아. 곰표 시멘트 티셔츠도 나오잖아요, 요새.
그러니까 그게 어떤 면에서 기업 입장에서는 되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 같기도 하거든. 여러 가지로 이제 위험 분산을 해서 사업적으로 리스크를 해칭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내 상황에 이입을 시켜보면 좀 그런 것 같아, 나는.
음.
하나만 몰두했을 때 망할 수 있잖아.
음.
<laughs>
내가 만약에 변호사로서 더 이상 일도 주어지지 않고 내가 체력적으로도 안 되면 다른 거 할 일이 없어지지.
음, 그러니까.
해본 적도 없으니까.
근데 그게 위험 분산을 안 하고 한정체성에만 올인을 했는데 그게 딱 끝났을 때 내 인생도 약간 끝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낳는 것 같아서
인생의 위험들을 헤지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가만히 앉아서 왜 유튜브를 내가 요새 할까?
네, 뭐. 음.
우리 일이 뭐 아주 여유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밥 먹을 때 그냥 이렇게 친구들이랑 편하게 <clears throat> 수다 떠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내 얘기를 녹화를 하는 건가 생각해보면 그런 식으로 위험 기피적인 성향이 발현이 되는 게 아닌가.
음. 그렇다고 부캐를 돈 되는 부캐만 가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야, 그, 그거 조회수로 얼마 버냐?
음,
그게 정말로 딱 직관적으로 아, 너는 그거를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돈을 그걸로 얼마를 버냐? 이게 생각의 흐름이 딱 그렇게 가서 물어보는 거야. 당연한 질문일 수도 있죠. 사람들이 당연히 궁금해하는.
맞아.
근데 사실 뭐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가 무슨 유튜브로 돈을 벌고 이런 건 아니잖아. 지금 어떻게 보면 돈을 내고 있지.
음, 그리고 실제로 뭐 돈, 돈 벌, 돈을 내죠. <laughs> 기적적으로 최근에 광고를 하나 하긴 했지만 <laughs> 근데 뭐 그건 너무 고무적인 일이지만 우리가 그런 걸 바라고 사실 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광고를 떠나서 뭔가 수익을 창출하겠다고 손발 걷어붙이고 이렇게 시작한 건 아닌데.
네. 그렇죠. 물론 돈 버는 거 중요하죠. 유튜, 유튜브를 함으로써 우리가 손실이 너무 크다면은 못하겠지.
그렇죠. 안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저는 그 지출이 내 뿌리를 흔드는 정도의 지출이 아니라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이게 되게 재밌는 일이더라고.
맞아.
저는 스포츠를 되게 좋아했는데 예전보다 사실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것 때문인지 뭔지 알 수는 없는데 우리가 운동선수를 좋아하고 연예인을 좋아하고 이런 거에서 일정한 부분이 약간 대리만족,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는, 내가 달리기 잘 못하는데 달리기 너무 잘하고 축구 잘 못하는데 축구 너무 잘하고, 어떻게 보면 나의 부캐가 있을 때 두 개의 이제 삶을 살 때는 다른 사람을 통한 대리만족으로 얻는 만족이 예전보다 확실히 줄어드는 거야.
음, 음, 말이 되네.
음. 다른 사람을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거나 다른 사람을 되게 부러워한다거나 이 감정도 조금 줄어들더라고.
음, 왜 본인이 너무 멋있어서?
<laughs>
<laughs> 내가 이렇게 멋있는데 왜 남을 <laughs> 그런, 그런 취지인가?
이게 아니라
<laughs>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여기까지만.
<laughs> 돈은 권상욱 변호사가 열심히 벌겠지. <laughs> 유튜버는 그냥 즐거운 것으로.